안녕하세요. 동기를 부여하다 당신만의 1인 피티샵 동기부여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많이 들었던 보디빌딩이라는 것과 파워리프팅이라는 것에 대한 차이에 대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영어를 그대로 해석해보면 보디빌딩은 몸을 건축한다, 즉 몸을 만든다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파워리프팅은 파워, 속도 곱하기 힘을 리프팅, 들어 올린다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파워리프팅과 역도는 비슷한 맥락이며 대표하는 종목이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디빌딩도 파워리프팅도 웨이트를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웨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차이점을 두고 바라봐야 할까요? 먼저 보디빌딩은 몸을 이쁘게 만들어가는 것, 즉 근육을 이쁘게 그리고 크게 만들어가는 것인데요. 근육을 상세히 바라보면 부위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위별마다 근육을 얼마나 잘 그리고 많이 만드냐의 싸움이겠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슴 근육을 이쁘고 두툼하게 만들기 위해 가슴 운동을 보디빌딩식으로 진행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가슴으로 들어라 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50kg의 바벨로 벤치프레스라는 동작을 진행을 할 때 그냥 아무 의식 없이 온몸 힘을 꽉 주고 벤치프레스를 진행하게 된다면 파워리프팅 방식이 됩니다. 즉 가슴에 최대한 집중하는 것이 아닌 몸 전신의 협응력으로 최대 힘을 발휘해 무게를 다루게 되는 것이죠. 무게를 많이 다룬다는 부분에서는 너무나 좋지만 보디빌딩식으로 봤을 때는 과연 효율적일까요? 당연히 그 중량 자체를 가슴에 최대한 집중하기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보디빌딩식으로는 그 50kg라는 중량을 얼마나 가슴에 잘 실어 훈련하느냐가 포인트가 되겠죠. 당연히 그저 상체 전반적인 근력 향상을 위한 벤치프레스라면 온몸을 꽉 주고 진행하는 파워리프팅식으로 진행을 해주는 것이 최대 중량을 다뤄 전신에 대한 근력을 키우는 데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보디빌딩식으로 무게를 다루는 훈련 방식이 있겠죠. 벤치프레스로 한번 예시를 들어보면 먼저 벤치프레스를 위한 자세만 살짝 취해 주시고 전체적인 힘은 살짝 풀어둔 채 손가락에 대한 힘도 최대한 배제한 채 손목뼈라고 불리는 손바닥에 바벨을 얹은 상태에서 손목뼈의 힘으로 최대한 진득하게 무게를 저항해주고 똑같이 그대로 손목뼈로 밀어주는 것입니다. 당연히 동작 또한 너무 반동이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 진행을 하게 되면 일정한 속도와 패턴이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무게가 점차 올라가게 된다면 같은 50kg의 벤치프레스라도 같은 동작이지만 전신의 협응으로 50kg의 벤치프레스를 다루는 것과 가슴에 최대한 집중한 형태로 50kg를 다루는 것이 가슴 근육의 발달에는 많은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나는 중량을 꽤나 다루는 것 같은데 왜 이 부위가 생각보다 발달이 적은 것 같지? 라는 의문이 있으시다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너무 파워리프팅식의 훈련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파워리프팅식, 역도식은 전신에 대한 협응이 포인트이며 동작을 한번 할 때 얼마나 높은 중량을 최대한 다뤄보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부위별에 대한 집중보다는 손가락도 다 꽉 잡고 온몸에 힘을 준다는 자세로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정리해보자면 부위별에 대한 집중 훈련과 전신에 대한 협응, 이 두 가지 중 무엇에 최대한 중점을 두고 하느냐가 내가 가지고 있는 목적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는 것이죠. 보디빌딩식의 훈련은 오늘 가슴 운동인 벤치프레스를 예로 들어봤는데요. 당연히 부위별마다 방식이 다 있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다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동기부여짐이었습니다.